강동구 도시관리공단이 헬스장 운동 매뉴얼을 만들고 공유에 나섰습니다. 이 매뉴얼은 개인 코치를 받지 않고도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보도에 이재용 기자입니다.
헬스장 운동 매뉴얼 책자를 통해 자신에게 맞는 운동법을 찾습니다.
그리고 근력 운동, 큰 근육 운동.
운동 매뉴얼에 따라 십 분에서 십오 분간 사이클을 합니다. 또 가슴과 어깨, 다리 등 순으로 매뉴얼에 따라 체계적인 운동을 합니다.
보통 이제 초보자들은 처음에 오면은 운동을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하잖아요. 이제 책자를 보면서 운동을 하니까 어, 내가 운동에 자신감이 생기고.
매뉴얼은 입문부터 고급자까지 아우르는 수준별 운동 방법과 다이어트, 몸짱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게다가 코어 운동으로 척추 안정근의 발달을 돕는 허리 운동과 팔꿈치 회복을 돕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운동 프로그램을 저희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더욱 많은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도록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상태로 더욱 많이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맞춤형 운동법을 제시해주는 온조 삼 점 영 헬스장 운동 매뉴얼, 강동구 도시관리공단 블로그에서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재용입니다.